예, 오늘 두 번째 역은 포스코 그룹입니다. 밴드 얘기 안 하고 포스코로 바로 가도 되죠?
아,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포스코 그룹 주들이 사실은 2차 전지 에코프로냐 포스코홀딩스냐 앞서 기사도 소개해드렸는데 포스코 DX가 먼저 불을 붙었어요.
<laughs> 네. 네네네.
그죠? 이 코스피로의 이전 상장, 거기다가 DX만 있냐?
네.
예, 포스코인터내셔널 급등하고, 예, DX는 일단 이전 상장 뭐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쵸. 네, 맞습니다.
그죠? 임시주총하고 가게 되면 이거를 거래소에서 reject는 하지 않을 건데요.
네네네.
그러면 이후에 전망들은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예. 뭐 사실상 전망 자체는 굉장히 좀 이미 주가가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또 이 불을 붙기 시작을 하면서 또 굉장히 주가의 급등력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포스코 DX가 이렇게 급등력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L&F도 같이 이전 상장 이슈가 엮이면서 예, 오늘 급등했고 아마 이게 또 확정 공시가 나왔거든요.
아, 그러게 L&F도 오늘 급등했대요. 네.
예, 그래서 그 주총에서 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좀 같이 불을 뿜는 종목으로 좀 같이 연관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주총 같은 경우 10월 5일에 개최가 예정입니다.
네.
근데 뭐 사실상 거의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이제 앞으로의 이런 산업 전망들을 봤을 때 이제 그룹 간 시너지를 통해서 굉장히 좀 실적이나 이런 기대감들이 좀 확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전망 자체는 상당히 좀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구조적인 성장 자체가 나오면서 지금은 아직까지 많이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다라는 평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사실상 주가가 뭐 단기간에 6배 이상 좀 주가가 올라오긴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과연 아직도 디스카운트인가라는 생각은 좀 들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제 그룹사의 이런 CAPEX 증가들 그리고 이제 연결들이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예.
그리고 포스코 그룹에서 포스코 홀딩스에 대한 목표 주가 자체가 90만 원이 나왔잖아요. 그런 것들이 포스코 그룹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를 분출하게 될 거고, 포스코 그룹 쪽에서는 뭐 DX나 인터내셔널이 항상 조금 상승 트리거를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들도 일부 좀 주가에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를 보면 홀딩스랑 퓨처엠인데 포스코 퓨처엠은 오늘 비전 2023, 비전 공감 2023 발음도 안 되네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네.
뭐 좀 주가는 뭐 그렇게 강하게 오르진 않았습니다. 눈여겨볼 만한 내용은요.
뭐 눈여겨볼 만한 내용 같은 경우는 탄소 포집용 관련된 이슈가 좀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게 이제 뭐 나중에 블루수소나 이런 쪽으로 또 연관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가 되고 있었던 상황인데, 일단은 이 새 버전 자체가 친환경 미래 소재로 세상의 가치를 더하는 기업이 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환경 소재 쪽으로 확실히 좀 포커싱이 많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결국에는 이제 원재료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좀 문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 결국엔 포스코 그룹주들이 2차 전지에 대한 이런 소재단에서의 이런 수직 계열화와 자체 조달 쪽으로 상당히 부각이 되고 있었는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 요인이 좀 되는 요인으로 좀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요. 결국엔 탄소 중립에 관련된 그런 이벤트들이 있다라는 부분에서 뭐 중장기적인 이런 흐름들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부분들과 좀 일치를 한다. 다만 이게 뭔가 확 끌어당기는 이런 모멘텀 자체가 탁 나왔으면 주가의 탄력도가 더 셌을 텐데 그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네.
장기적인 뭐 이런 view나 움직임들은 상당히 좋지만 이게 단기적인 시세를 뭔가 빡 뿜을 만한 요인은 개인적으로 좀 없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향후 탄소 포집이나 이런 쪽이 어떻게 가시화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극재 업체들은 오늘 이제 L&F는 좀 급등한 이유를 이전 상장건과 맞물려 있다고 하셨고, 에코프로 BM이나 포스코퓨처엠 조금 전에 설명하셨는데 그렇게 강하지 않은 이유가 원자재 가격에 대한 부담 때문인지 리튬 가격이 떨어지면서 판가 부담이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소재 쪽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맞습니다. 예. 네, 요번에 이제 또 리포트가 나왔죠. 이제 에너지 시장 전문 조사 업체죠. SNE에서 이제 나왔는데 탄산리튬에 대한 이런 공급 과잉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우리나라는 수산화리튬이 조금 더 중요하긴 하고 가격적으로 아예 뭐 channeling이 되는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탄산리튬에 대한 가격이 하향 안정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수산화리튬 가격을 개별적으로 뭔가 폭등하기에는 좀 사실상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요번에 7월달 양극재 기업들의 수출 데이터가 상당히 잘 나왔거든요. 그게 이제 Q단위 유지가 되어야 되는 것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직까지는 데이터가 한 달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그 데이터가 얼마나 영속성 있게 좀 늘어나는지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탄산리튬 가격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기간이 거의 30년까지도 이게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이게 하향 안정화가 굉장히 장기적으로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가격 하락에 따른 부담감들이 사실상 4분기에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었잖아요.
장기적으로는 하향 안정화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죠? 급등락하면서 급락해서 이런 거, 급등하고 이런 거보다, 그죠?
네, 물론 그렇긴 합니다만 이 리포트 내용을 좀 보시게 됐을 때 수요가 늘어나는 양보다 공급이 늘어나는 양이 월등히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가격이 하향 안정한 수준으로 유지가 될지 이런 부분들도 조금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네. 오늘은 뭐 2차 전지를 포함해서 포스코 그룹 얘기를 했으니까 포스코 그룹 내에서 그러면 관심 종목 하나 말씀해 주시고요.
네네네.
조금 확장해서 2차 전지 내에서 또 관심주 하나 언급해 주세요.
네, 일단 포스코 그룹주에서는 제가 이전에도 포스코 급등 나오기 전에, 훨씬 전에 이제 포스코 홀딩스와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그 두 종목을 보시되 일단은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포스코 홀딩스가 조금 안정화됐다가 살짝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포스코 홀딩스 쪽으로 조금 더 치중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어쨌든 이쪽도 이제 대차잔고들이 상당히 좀 늘어났기 때문에 숏스퀴즈들도 나중에 이제 트리거가 발생되면 충분히 좀 급등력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증권가에서 목표 주가 90만 원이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뭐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소재단에서의 이런 독점 공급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기타 종목군들로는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코윈테크와 탑 머티리얼을 좀 계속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2차전지 장비 쪽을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지금 장비단 뭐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증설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 오셨을 때도 탑 머티리얼즈랑 코윈테크 말씀하신 것 같은데. 네.
네, 오늘 좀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게 발주들이 나오게 될 거고 거기에 따른 수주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벌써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작년 매출액 대비 400%가 넘는 수주 계약을 세 번에 나눠서 이미 받았거든요.
네.
근데 추가적으로 이런 수주 데이터들이 계속적으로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이런 탑머티리얼과 코윈테크 같은 경우 전공정과 후공정을 다루는 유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동화 부분에서 좀 이슈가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두 기업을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예, 물론 나중에 말씀하신 탑 머티리얼은 포스코 그룹주는 아닙니다만 우리가 이제 포스코 그룹 얘기하면서 2차전 쪽으로 확장을 해서요.
네네네.
포스코 그룹 내에서는 포스코 홀딩스 그리고 장비죠, 탑 머티리얼즈는.
네. 네, 장비입니다.
네, 장비 업체까지 하창완 본부장님과 두 개 역으로 오늘도 함께 이동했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로운 경제 채널 EBC.